홍합 시켰더니 왔네. 자, 짜자자잔, 두구두구두구. 아, 요새 인터넷에서 키로에 한 6,000원 정도에 하는데 이게 4kg.
이게 4kg야?
아, 요게 이렇게 소포장이 돼 있네. 근데 알은 그렇게 굵지가 않네. 일단은.
되게 작네.
네. 알이 이게 바로 그러니까 예약해서 받는 거라 이게 홍합이 뭐 끓여보면 어떨지 몰라도.
얼마야, 이렇게 해서?
2만 원? 2만 1,000원? 택배 무료 배송. 그래서 이거를 일단은 <clears throat> 큰 저거에다 개봉을 해봅시다. 일단 두 판만 끓여보고 홍합은 시원한 맛에 먹는 거니까 됐습니다. 들통에 또 4kg 샀더니 속에 알이 어떤지 알이 중요하니까 그냥 한번 물로 벅벅 씻은 다음에 그 다음에 끓이면.
이거 어디서 산 거야?
어? 11번가. 통영인가 어디서 이게 해서 하루 예약을 받아서 하는 거라 바로 올라오는 게 아니라. 어우, 손이 시려갖고 안 되겠다.
그래.
에헤이, 이런. 아우, 손 시려. 깨진 것도 있어. 이런 거는 놔줘야지. 이렇게. 이 정도 씻어갖고 들통에 나는 이 국물은 못 먹으면 여기 찌개나 국 끓여 먹으면 되지. 뭐.
왜 이래? 요즘 이상하다, 집이.
물이 떨어져서 그래. 뭐 이게 시원한 것도 아니고. 이게
꼼꼼하게 먹게?
일단 팔팔 끓여야지. 아직 끓지도 않았잖아.
뚜껑 덮으면 이거 부르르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불을 하면 그리고 높이가 있기 때문에 상관없어.
어. 아!
벌써? 아니, 조금 더 끓여야지.
어, 다 익었어. 아니야, 아니야, 됐어. 연하게 먹어야지. 삽시간에 없어지겠지?
응. 뭐 껍데기만 크지 뭐.
음.
일단은 국물을 조금
아니야, 더 떠. 다 떠.
다시.
그냥 흐름 끊기면 안 돼. 가득 채워, 그냥.
자, 산이 됐어, 산. 여기에 자, 국물은 따로.
어, 배 뜨거워.
아유, 너 넘친다. 옆집도. 옆집도. 어우.
맛있어?
어우, 국물 시원하네. 알이 그렇게 뭐 크지는 않네.
작은 게 좀 많다. 아까 살짝만 삶았어야 돼. 바람처럼 먹고 있어. 아, 너무 작은데, 알?
옛날엔 대학로 겨울철에 대학로 가면 그 포장마차 거기서
전에 골뱅이 같이 가서 먹었잖아.
골뱅이하고 홍합국물, 아, 아주 그냥.
음. 포장마차는 지금도 있을 거잖아.
대학로는 지금 없어졌지. 지금은 골뱅이가 무슨 동해안 골뱅이 그것밖에 없고 옛날 포장마차에서 팔던 통골뱅이가 안 보여.
아, 근데 좀 말린 홍합 끓여놓은 것처럼 됐냐, 왜? 왜 그러지?
이거 이렇게 집어 먹어도 돼.
<laughs>
야, 금방 먹는다, 이거.
내가 얘기했잖아. 삽시간에 없어진다고. 아니, 맛은 느끼면서 먹고 있는 거야?
음.
<laughs> 어? 맛도 모르고 그냥 꿀떡꿀떡 삼키는 것 같아, 둘 다.
야, 하나에 세 개가 들었네.
어.
음.
143피.
이거 갖고 와야 되겠다.
음.
근데 국물 이거 홍합 끓일 때 소금 넣으면 안 돼. 간이 여기 배어있기 때문에.
어, 그러네. 이미 충분히 저기네. 넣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먹어본 지가 오래돼서 깜빡했어.
아, 겨울철엔 괜찮지. 아,
껍데기 엄청 많이 남았어.
한 판 더 왔습니다. 얘는 그래도 좀 크네요. 와, 껍데기가
산이다. 어, 또 하나 있어. 선수 교체. 아우.
얘는 아까 거보다는 좋아, 그래도.
뭐가 다른가? 어, 왜 더 짜게 느껴지지?
어우, 얘 크다. 음.
음,
야, 4kg도 금방 먹네.
금방 없어져. 방법이 있을 것 같아, 뭔가. 통통하게 삶는.
아예 빵 자체가 뭐 큰 놈이, 큰 종자가 아닌데 뭐.
아니, 왜 자꾸 내 쪽에 있는 걸 먹어?
음?
뭐가 달라?
음? 아, 뭐, 무처럼 먹으니까 맛있네.
음. 또 있어?
조금 더 남았어.
다야, 이제?
음,
두 통을 다 먹었어?
음.
그냥 한 사람당 2kg구나.
국물 더 줘? 아, 국물 시원하다. 정말 껍데기만 한 10리터 나오겠다.
이제 좀 배부르고 물린다.
음.
폭풍같이 해치웠음.
와, 완식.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와, 나도요.
우리 저녁은 뭐 먹어?
몰라. 쉬었다 생각해보자.